하스스톤 용병단 예고했냐고? 매일 찾아보면 용병단 주시지 않았을까? 그거 확인해보고 안 왔으면 질러야 돼. 막 이렇게 예고팩 주시거든요, 블리자드에서. 해적, 악마, 야수, 기계, 용족. 용병단 그래도 나오면은 재밌겠지? 용병단 기대가 안 됨. 또 모르죠. 나와야 아는 거니까. 그러니까 전장 나왔을 때는 이 전장이 진짜 재밌다, 하기 쉽다, 이 느낌을 딱 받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안 하더라도 전장은 쉽고 재밌을 것이다 라는 게 예상이 됐었어, 어느 정도. 아, 처음에 재미없어 보였다고? 아닌데, 나는 처음 했을 때부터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하스스톤은 모르면 하기 힘든데 전장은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있게끔 나왔었어, 처음에. 그래서 유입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용병단은 조금 그 하기 쉽겠다 이런 느낌이 잘 들진 않죠, 그쵸? 그러니까 전장만큼은 아니다라는 거지. 두 명 탈주 뭐냐? 그런 식으로. 그러게. 그래서 용병단이 얼마나 수정돼서 나왔고 얼마나 좀 완성도를 갖춰서 나오느냐는 이제 봐야 아는 거죠, 그죠? 내 점수대가 딱 이거 그냥 나가기 좋아. 내가 6000점이니까 그냥 나가도 무방하잖아, 점수 안 깎여서.
또 이겼어?
대박이야. 대박 사건이야.
플러리님 셔츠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요거 하스스톤 티셔츠입니다. 회원월이라고? 아씨, 진짜 왜 그러냐. 아, 진짜 왜 그래. 님들 클래식 해보는 건 어떤? 클래식 마려운데
옷이 이쁘다고는 안 했는데요.
나 요즘 왜 클래식이 마렵지? 이번 달엔 한번 클래식 전설 찍어볼까 지금. 그래? 클래식 거부감 있어 약간? 또 오랜만에 가끔씩 그거 하면 재밌는데. 아, 큐가 안 잡혀요? 아, 그래? 큐 안 잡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못하는 거지 뭐. 하스스톤 유튜브 좀 많이 올려주세요. 아, 유튜브는 어떻게 해야 되려나? 결국에는 유튜브 생태계상 하나로 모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뭐 하나만 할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되게 어려운 것 같아. 그냥 항상 생각이, 그러니까 하스 채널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이제 하스를 하는 건데 제 유튜브가 고정층이냐고? 그러기에는 좀 게임마다 또 갈리는 것도 있고, 근데 어느 유튜브나 다 게임마다 좀 갈려, 시청자 그 조회수나 이런 것들은. 뭐 당장 생방송도 뭐 게임 따라 뭐 많이 갈리기도 하는데, 근데 그러니까 원래 이런 유튜브인 줄 보고 왔는데 다른 걸 하고 있으면은 당연히 거부감이 생길 수밖에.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니야, 그런 것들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막 그 조회수 이런 거를 조치려고 하면 하나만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무조건. 유튜브는 뭐 하스만 하든 슈마메 채널을 하나만 하든. 근데 내가 하나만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 또 그렇게 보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그리고 생방송도 사실 여러 가지 게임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현실적인 문제랑 이제 닥치는 거지. 이상과 현실이 이제 또 타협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오는 건데, 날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슨 게임을 하도 보겠지만 그 게임 하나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유튜브 생태계에서는.
다른 참가자들이
그냥 뭐 어떤 부분에 타협하냐야 솔직히. 잘 모르겠어 나는 아직도. 어려워 그런 것들이. 더 나은 내일이 되겠지 뭐 하다 보면은. 그래 막 그 생방송은 또 안 보는데 유튜브만 보는 사람도 있고. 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나 제피까지라 렙업해도 될 것 같은데 님들? 나 세 보이는데? 로아는 님들, 제가 로아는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만 빡세게 하고 로아는 그냥 슬슬 하는 정도가 됐어 이제.
내 감은
나 그 로아는 깨면은 다 숙제야 이제. 그거를 이제 숙제를 꾸준히 해서 다음 스펙을 위해 준비하느냐 아느냐.
플러리님 유튜브 고민 진지하게 하면서 전장하니까 개사기치시네요. 앞으로 점수 올릴 때는 유튜브 고민 해보죠. 귀엽고.
아, 고민이야. 고민은 혼자 맨날 하지. 이 정도 고민은. 제가 뭐 얘기를 잘 안 했을 뿐이지. 이겼나? 나이스 파밍. 야, 렙업하고 파밍 딱 하나 샀는데도 이기고 파밍까지. 이거는 뭐 인생 역전인데?
또 이겼어? 대박이야!
님들 이걸로 모으면은 무조건 악마를 가야 되는 거야? 그런 건 아니죠. 나 기계 사고 싶은데? 아, 그냥 악마를 가면 되는 거야?
하지도 말 거야.
아, 그래? 졸라 세 악마가? 나는 왜 이렇게 악마가 약하다는 이미지가 나한테 있어가지고. 그래요, 그러면 악마 갑시다. 아, 근데 이런 거 키우려고 돌려야 되나? 그런 건 아니잖아. 토큰을 사는, 어? 이건 사야 될 것 같은데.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
Yes! 왼쪽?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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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발 6발! 5발로 우르줄 찾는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황금을 노려.
아, 왜 기계였을 것 같냐? 나 아까 그 기계 세트 사고 천상의.
편집자님 혹시 억울하게 지는 장면만 모아서 영상 만들어주실 수는 없나요?
오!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자빠지는 것 같아.
플러리님이 운으로 사기칠 때가 꿀잼 크크.
<laughs> 그냥 운으로 사기치면 하스스톤이 제일 재밌음 세상에서. 개사기! 개사기 우승! 개사기. 나 이제 슬슬 요거 황금을 만들거나 그래야 될 텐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돈 손해봤냐? 설마?
안전제한 작동 설정. 수박 서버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
아, 이렇게 못하냐 맨날. 맨날 뭐하냐 나는. 됐어! 됐어. 황금 만들었어. 잘했어. Good! 오, 나이스. 개사기. 개사기. 어미임프는 냅둘까 이거? 어미임프 아니다. 어미임프. 그래, 우르줄 가자. 우르줄.
또 이겼어? 대박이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우르줄 찾는다는 마인드로 갈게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방금 턴 잘했다. 맘에 들어. Good! 그니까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악마는 마스터했어. 그 뭐냐, 야수 악마는 그 시절에 마스터했고, 이거 뭐 예언자만 1코스트 늘어났을 뿐이라서.
그래도 예전 같으면 체력 주는 악마 이상한 자리에 놓고 으악 했을텐데 잘하시네요.
Yes! 뭐 팔아야 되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오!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오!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이 세상 귀염둥이가 따로 없네. 아, 님들 6000점대는 아닌 듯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적어도 한 7000점, 8000점? 5시간 만에 1등 하는 거 처음 보네요. 그런 거 같은데? 5시간 동안 1등 처음 한 거 같은데? 감사합니다. 5시간 동안 계속 봐주셨네요. 멀록을 아까 하긴 했었는데 최근 한 5번 동안 못했으니까.